흔들고 흔들고 슥 슥 슥 슥 슥 들어가. 그냥 슥 들어가. 그렇지, 들어가. 그렇지, 앞으로 앞으로 전진 같이. 그렇지. 뒤로 물러나면 안 되죠. 거기서 거기서 계속 계속 계속. 그렇지. 따라라라라. <laughs> 상남자들의 복싱. 전진. 흔들고 머리 흔들고 낮추고 전진 연타 다라라라. 전진 숙이고 계속 앞으로. 거기서 따라라라라 계속. 그렇지. 흔들고 앞으로 앞으로 따라라라락 바디. 그렇지. 계속 계속. 자, 반 지났다. 반. 더 접근, 더 접근. 주먹이 나가야지. 계속 나가야지 주먹이. 다라라락 다라라락. 주먹이 다라라락 안 나가요. 다라라락 하다가 바디까지 가야지. 다라라락 나가야지. 그렇지. 거기서 다라라라락. 거기서 놔주면 안 되지. 전진 흔들고. 30초 30초. 짜네요, 짜네. 계속 계속 서로 서로 계속 계속. 10초 10초 10초.